기본 입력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기본 입력은 그냥 입력과 수식 입력줄에 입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여기다가 가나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가나다 그냥 적으면 됩니다. 그런데 간혹 보시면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고 가나다 하시는 분이 있어요. 시간 낭비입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가나다를 수식입력줄에 입력하랍니다. 이 셀이 클릭된 상태에서 수식입력줄을 클릭을 하고요. 가나다 입력하면 됩니다. 수식입력줄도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커서가 셀 안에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를 구분하랍니다. 제가 가나다를 쳤어요. 지금 커서가 이 안에서 깜빡거리고 있죠. 이럴 때는 맞춤이라든지 표시 형식, 스타일 요 부분들 다 비활성화입니다. 클릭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부분적으로는 컨트롤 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글꼴은 건드려집니다. 왜냐하면은 이 다음 글자부터 글자를 두껍게 하겠다. 말이 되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활성화가 되고요. 여기서는 활성화가 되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셀 전체가 이렇게 잡혔을 때만 컨트롤, 지금 활성화되어 있죠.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수정, 수정 및 보충 입력입니다. 가나다라로 덮어 쓰시오 했습니다. 여기를 가나다라로 덮어 쓰래요. 그냥 가나다라 이렇게 덮어 쓰면 됩니다. 끝났죠? 다시 되돌리고요. 그런데 간혹 이러는 사람이 있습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요. 드래그해서 지우고요. 가나다라 이렇게 입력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다시 아자차로 바꿔볼게요. 그냥 클릭하고 아자차 끝입니다. 그런데 부분 수정을 할 때는 직접 더블 클릭을 해야 됩니다. 가나 다음에 다를 입력해라. 근데 어, 수식 입력줄이네요. 여기서는요. 수식 입력줄 여기서 가와 나 사이에 클릭을 하고 다 하고 엔터 치면 되겠죠. 그러면 들어가죠. 여기서 여기서 엔터 쳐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라가 밑으로 가지 않나요? 안 갑니다. 엑셀은 그냥 바로 엔터 쳐버리면은 셀에서 바로 빠져나갑니다. 가나 다음 다를 삽입하세요. 여기서 더블 클릭, 더블 클릭을 하면 됩니다. 더블 클릭, 더블 클릭을 하고 다 해주면 됩니다. 수식 입력줄에서 수정도 가능하고 그냥 더블 클릭을 해서 수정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집니다.
이제 세 번째, 텍스트가 열의 너비보다 더 많이 입력될 때입니다. 그냥 넘치게 입력, 가운데 맞춤과 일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가나다라 마바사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삐져나가 있어요. 하지만 옆에 보시면은 가나다라 마가 잘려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겁니까? 네, 옆에 내용을 침범하면서까지 삐져나가지는 않는다는 말입니다. 옆에 내용이 없을 경우에만 이렇게 삐져나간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그냥 넘치게 입력, 서식 맞춤, 가운데 맞춤. 서식이 일반일 때와 가운데 맞춤일 때랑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잘 보세요. 지금은 여기에 램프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까? 회색 불, 아, 하나도 안 들어와 있죠? 가운데 맞춤을 눌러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양쪽으로 삐져나가죠. 그런데 여기서 다시 얘를 끄면요, 아무것도 없죠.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일반이라는 겁니다. 가운데 맞춤도 아니고 왼쪽 맞춤도 아니고 오른쪽 맞춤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럴 때는 그냥 자동으로 자기가 삐져나갑니다. 자동으로 줄바, 자동으로 줄바꿈은 셀 서식에 직접 들어가서 컨트롤을 해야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클릭해서 셀 서식, 셀 서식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맞춤에 들어왔어요. 맞춤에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텍스트 조정이라고 있죠. 여기에 보시면은 또 텍스트 줄바꿈이 있습니다. 텍스트 줄바꿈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자동으로 줄이 바뀌어 버렸죠. 그리고 열의 너비에 맞춤, 셀 서식에 직접 들어가서 열의 너비에 맞추라는 겁니다. 우클릭, 셀 서식, 셀에 맞춤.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했어요. 지금 글자가 작아졌죠. 한마디로 강제로 셀의 너비에 맞게끔 네가 억지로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글자가 분명히 작아졌는데 여기 글자 크기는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십일 원래대로 되어 있습니다. 얘의 원래 크기는 십일인데 지금 셀의 크기가 작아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작게 보여질 뿐이다. 하지만 나의 원래 크기는 십일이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셀의 너비를 넓혀, 넓혀주면 넓혀줄수록 글자가 커집니다. 이렇게 커지는 게 보이시죠? 이제 십일만큼 다 넓어졌어요. 하지만 더 넓어져도 더 커지진 않습니다. 왜냐? 이미 십일 크기만큼 다 커졌으니까. 그리고 강제로 한줄 아래로 가나다라까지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부터 밑으로 내려보내고 싶어요. 여기서는 Alt Enter입니다. Alt 키를 누르고 엔터 키를 치면은 밑으로 내려가집니다. 엔터.
Alt Enter를 몰라서 물어보는 경우 굉장히 많았습니다. 셀 안에서 한 줄 아래로 보낼 때 Alt Enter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Alt Enter. 자, 됐고요. 이제 고급 과정입니다. 함수들끼리 한 줄 아래로랍니다. 지금 참고로요, 엑셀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고급 과정이나 중급 엑셀을 좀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은 참고로 하세요. 여기 보시면 합계하고 줄이 바뀌어져서 평균이라고 되어 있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평균 가로 닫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나타내고 싶다는 말입니다. 요렇게 핵심은요, 차 함수와 텍스트 줄바꿈 활성화, 이 두 가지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제가 함수 소스를 미리 딱 적어놨죠. 이렇게 는을 하고요, sum 함수로 합계를 구했습니다. 구하고요, and 연산자 하고요, 차 함수를 써야 돼. 이 말이 뭐냐면은 줄을 바꿔라 라는 말입니다. 나중에 따로 함수 부분에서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연결하고, 그리고 또 연결해라. 뭐와 연결? 가로 열기 텍스트와 연결을 해라. 그리고 또 and 연산자 average 함수와 또 연결을 해라. 디 십팔, 디 십팔, 그리고 이 십팔. 자, 이렇게 average 함수와 연결을 하고, 그리고 또 연결 마지막 괄호 닫기와 연결을 해라. 이렇게 했어요. 엔터를 했습니다. 그런데 줄이 안 바뀌죠. 얘는 바뀌었는데 왜 그러냐면은 마지막 텍스트 줄바꿈 활성화를 시켜야 됩니다. 여기 맞춤 셀 서식이죠. 텍스트 줄바꿈 여기 얘를 눌러보겠습니다. 됐죠. 이러면은 백팔십과 차 함수를 사용한 부분은 줄이 바뀌어졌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상입니다.